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오늘도 장지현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아, 컨디션 어떠신가요?
아, 오늘 컨디션 최상입니다. 아, 저뿐만 아니라 선수들도 이 컨디션이 매우 좋아서 정말 좋은 경기를 펼쳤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 경기장에 많은 분들이 와 계신데요. 만족할 만한 경기력 선수들이 보여주길 기대하겠습니다. 사무엘 에토 동료를 바라봅니다. 움직이는 쿠만, 공 넘겨받는 크루이프, 야야 투레, 슈팅을 막아냅니다. 후안 콰드라도.
네, 차단 좋죠?
베르캄프가 움직입니다. 마르첼로 브로조비치, 크로아티아의 육각형 수비형 미드필더 브로조비치입니다.
네, 최고의 수비형 미드필더 중에 한 명이죠. 수비를 보조하는 능력, 볼 배급 능력, 노련미 뭐 다 갖추고 있습니다.
자, 크로스 슛! 선제골입니다. 선제골이 터졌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축구에서 선제골 정말 중요하죠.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아, 대단합니다. 선수들에게는 첫 번째 슈팅, 첫 번째 패스 매우 중요하거든요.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오, 들어갔어요. 이것이 바로 원터치 피니시입니다.
아, 깔끔합니다. 원터치로 정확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원해주고 있는 동료 선수가 있거든요. 공을 빼앗아옵니다.
아, 좋은 타이밍의 태클이네요.
다시 넘겨줍니다. 야야 투레. 아, 연 슈팅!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자, 키퍼가 이런 대단한 선방을 보여주면 수비수들이 또 심리적으로,
방어 능력 대단하네요. 키퍼 다이빙 캐치입니다.
오늘 키퍼의 몸 상태가 새털처럼 가볍죠.
마테우스 움직입니다. 움직이는 루카쿠. 포르투갈 역대 최고의 미드필더죠. 루이스 피구.
자, 지금 크로스 타이밍 괜찮습니다.
피구가 크로스를 올렸습니다. 마테우스입니다. 골키퍼가 그냥 잡아낼 수 있는 슈팅. 베르캄프입니다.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보입니다. 슛! 선방입니다. 골키퍼 공 잡았습니다.
자, 키퍼의 아주 놀라운 순발력을 볼 수 있는 장면이었어요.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좋은 기회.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자, 이 키퍼 최근 폼이 상당히 좋았는데 역시 오늘도 그 좋은 폼 유지를 합니다.
공 만집니다. 디마르코. 자, 마르첼로 브로조비치가 공 잡습니다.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슈팅 시도 들어갔어요. 백표범 루이스 피구.
깨끗합니다. 침착합니다. 정말 군더더기 없는 골이군요.
아, 그렇습니다. 이건 정말 연습 때나 나올 수 있는 깔끔한 과정인데 실전에서 적용이 됩니다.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이 대 영입니다. 굿태클이죠. 네, 스로인. 세르지 로베르토 공격 기회를 엿봅니다. 세르지 로베르토 전진성이 대단히 뛰어나죠. 이 선수가 어떤 루트로 올라오게 될지 궁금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뭐 오른쪽 수비수, 뭐 중앙 미드필더 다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요. 또 많이 뛰는 선수고 또 영리한 선수죠.
네, 루이스 피구, 라파엘 마르케스, 세르지 로베르토, 위대한 축구선수 크루이프. 잘 읽었죠. 인터셉트 좋았습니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움직이죠. 둠프리스. 최고의 측면 플레이메이커죠. 루이스 피구. 인터셉트합니다. 좋습니다. 마르첼로 브로조비치, 데니스 베르캄프. 파울이죠. 비행기를 못하는 non-flying Dutchman 베르캄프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하지만 뭐 땅에서는 최고였죠.
그렇죠.
세컨 스트라이커로서 playmaking과 이 최전방 스트라이커 역할을 모두 완벽하게 수행해낸 거의 뭐 팀 공격력의 절반이라고 말해도 무방할 정도였습니다.
콰드라도가 움직입니다. 크리스텐센, 자, 빌드업합니다. 전반 종료 휘슬입니다. 후반전에 돌입하겠습니다. 라카룸 토크가 어떤 이야기였는지 참 궁금한데요.
네, 아, 일단 선수들 표정은 조금 더 심기일전하는 자세죠.
네. 자, 마테우스, 베르캄프, 마테우스의 볼터치, 슛! 선수들 이럴 때일수록 마무리에 대해서 아쉬워하는 것보다 서로 좀 더 독려하면서 플레이를 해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괜찮습니다. 아, 지금 슈팅이 빗나가긴 했습니다만 또 다음 기회에 골을 넣을 수 있을 때 넣어주면 됩니다.
야야 투레, 태클 판단 좋았습니다. 공 잡는 사뮤엘 에토, 좋은 패스 기회 열립니다. 잡아놓고 슛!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중요한 순간입니다. 이제 경기를 지고 있었지만 만회골이 들어갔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자신감을 잃고 약간 저하된 모습이었는데요. 이제는 믿음을 갖고 도전해야 됩니다. 네, 오늘 수비 조직력이 너무 어설픕니다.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스루 패스.
자, 돌...
때렸어요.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칭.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아, 키퍼가 주인공이 되는 경우가 많...
크리스텐센 동점을 만들 수 있는 기회. 자, 아깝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지고 있는 상황에서는 더 절실한 플레이가 요구가 됩니다. 자, 뭐 이번 슈팅은 빗나갔지만 어, 다음 슈팅 기회가 오면은 기회를 꼭 살렸으면 좋겠습니다.
Non-Flying Dutchman 베르캄프. 공을 잘 돌리면서 상대 진영을 탐색하고 있습니다. 자, 크루이프가 어떤 선택을 할까요? 아, 패스 좋네요. 알레산드로 바스토니 연결받습니다. 볼터치하는 디마르코. 자, 마테우스. 크로스 기회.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아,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키퍼의 이러한 선방, 동료들에게 아주 큰 힘이 되죠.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아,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이 주어집니다.
네, 상당히 좋은 위치죠. 어, 골을 노려볼 수 있는 프리킥 찬스입니다.
수비벽 선수들이 타이밍 잘 잡았죠? 프리킥을 막아냅니다. 세르지 로베르토 동료를 바라봅니다. 바스토니, 루카쿠. 팬들의 응원가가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선수들 힘이 나겠는데요.
그렇습니다. 이거는 뭐 안 보이던 힘까지.
찬스죠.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했어요.
야, 이건 거의 뭐 들어가는 골로만.
멋진 선방입니다. 골키퍼의 능력치를 그대로 보여주는군요.
자, 이 키퍼 최근 폼이 상당히 좋았는데 역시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Non-Flying Dutchman 베르캄프.
움직이는 루카쿠. 패스 능력 뛰어난 루이스 피구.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이야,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인데 저게 들어가 버리네요.
아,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정말. 네.
가볍게 밀어넣습니다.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정확도를 요구하는 발의 안쪽으로 잘 밀어넣었습니다.
삼 대 일에서 다시 한번 킥오프하겠습니다. 아, 자신감 있게 때려봤습니다만 빗나갑니다. 이 선수가 오늘 득점을 했기 때문에 기분이 좋은가 봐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오늘 골도 넣었는데 계속 또 찬스가 오고 있거든요. 이런 날이 있습니다. 이럴 때 좀 몰아칠 수도 있어야죠.
자, 삼 분이라면 양팀이 한 번 정도 왔다 갔다 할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어, 뭐 마지막까지 집중해야죠.
키퍼가 페널티 구역을 많이 벗어났습니다. 전진하고 있는데요. 목표물에 훨씬 못 미치는 슈팅이 나왔습니다.
자, 괜찮습니다. 아, 찬스를 날려버렸지만 아, 조금만 침착하게 마무리할 수 있으면 아, 다음 기회에는 꼭.